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입니다. 자, 시동을 이렇게 걸어 볼게요. 차량 큐엠쓰리고 뭐 이제 너무 많이 <laughs> 보셔서 다들 아시죠? 네, 안 들어와요. 원래는 오디오랑 내비게이션 등등의 기능이 작동해야 되는데, 네, 전혀 작동하지 않는 바로 그 고장입니다. 저희가 매일 하는 그 고장, 스마트커넥트 불량이고요. 네, 이거 탈거해서 수리하면 됩니다. 수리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, 뭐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, 네, 뜯어서 택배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가 있죠. 어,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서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고장이 좀 더 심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. 어, 안드로이드로 교체하시는 것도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뭐 두 번, 세 번 이상 고장 나서 수리하신 이력이 있는 분들, 뭐 타사에서라도 수리를 하셨던 분들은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뜯어서, 뜯어서 네, 수리해 보겠습니다. 자, 큐엠쓰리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소리 들리시죠? 네, 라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. 기능들 하나씩 다 체크해 볼게요. 자, 일단은 라이트 켜지면 미등 잘 들어오고, 네, 내비게이션 현위치도 잘 잡고 있습니다. 라디오 넘어가면 네, 볼륨 조절부터 다 작동되고요. 미디어 들어가서 기능들, 휴대폰, 블루투스, 기본 세팅, 그 다음에 또 불편해하시는 부분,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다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전원이 죽는 고장이라서요. 전원 쪽만, 전원 씨피유만 보통 네, 교체를 하면 돼요. 이게 제대로 교체를 해야지 재불량을 좀 줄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어, 교체 안 하는 그런 방법으로 수리하는 곳들도 좀 있다고 하는데, 네, 그러면 안 됩니다. 새 걸로, 씨피유 새 걸로 다 교환해야지 잘 수리가 됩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정확하게 진단하고 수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